안녕하세요. 가능동 땡큐부동산 땡큐 소공언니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이안 더 메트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예정되어 있는 GTX 의정부역과 캠프 라과디아의 비전까지 이안 더 메트로는 가치로 주목받는 의정부의 최중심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한개동으로 아파트는 170세대, 오피스텔 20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파트는 67, 68, 69 타입, 오피스텔은 83, 84 타입으로 다양합니다. 이안 더 메트로의 28평형 B타입의 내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28평 B타입의 확장형 거실의 모습입니다. 비디오 폰으로는 자동 커튼을 컨트롤할 수도 있습니다. 주방의 모습인데요. 특화된 수납 공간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디귿자 주방으로 다양하게 공간 활용을 해보면 어떨까요? 주방에도 비디오폰이 달려있어 TV 시청이나 라디오를 들으며 요리를 할 수 있어요. 빌트인으로 건조기와 세탁기, 비스포크 냉장고, 김치 냉장고, 오븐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건조기와 세탁기의 모습입니다. 이안 더 메트로 28평형의 안방 모습입니다. 안방에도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이 준비되어 있어요. 화장대의 양옆 조명의 밝기도 조절할 수 있어 편하신 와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화장실 또한 작은 것 하나 놓치지 않고 와이드 세면대와 핸드폰 거치대, 거울 선반장 안에는 드라이기 콘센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화장대 맞은편에도 팬트리가 있어 수납 공간 활용이 정말 좋습니다.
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고요. 두 번째 방 옆으로 세 번째 방의 모습인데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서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이 함께 있어서 이안 더 메트로가 공간 활용에 더욱더 신경 쓴 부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거실 화장실 역시 와이드 세면대와 통 거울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현관에는 이안 더 메트로만의 자동 중문으로 들어가실 때에는 자동으로, 나오실 때에는 오른쪽 벽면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경기도 의정부에 위치한 이안 더 메트로를 살펴보았는데요. 이안 더 메트로의 전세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가능동 땡큐부동산 010-4317-1101 땡큐 소공언니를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